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엔조입니다. 자, 오늘 얘기할 주제를 꺼내기에 앞서서 우선 저와 같은 이런 또 학고 유튜버에게 넘치는 또 관심과 사랑을 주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우선 감사 인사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경험하는 높은 또 조회수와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서 많은 감동을 받았고요. 제가 또 업로드한 또 부족한 첫 스타레일 영상임에도 또 많은 응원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좀 댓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 이제 다 모든 댓글 다 읽어보고 답변 드리면서 진짜 분에 넘치는 행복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제 힘이 닿는 데까지 모든 여러분들의 댓글에 답변을 최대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찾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주제는요, 정말 좀 어떻게 보면 이게 뭐야 하실 수 있는데, 자, 경원 없는 경원 리뷰. 자, 그래도 신캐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에게 경원에 대해서 또 드릴 말씀도 있고, 또 아직까지 고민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오늘이 1일차이기 때문에 수많은 정보와 자료를 찾아보고 계실 거고, 경원에 대해서 내가 뽑을지 말지, 총알이 있는 분 그리고 총알이 없는 분 모두 다 고민 중이실 거예요. 원래 1일차는 그렇습니다. 한 2, 3일 정도 지켜보고 내가 이 친구를 진짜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 최소한 우리 HoYoverse 게임 같은 경우는 원신도 그렇지만 명함 하나 집어오는데 정말 평균적으로 우리가 한 트럭 정도는 쓰잖아요. 운이 좋으면 단차 혹은 뭐 10연차, 20연차에도 가져올 수 있지만, 사실 뭐 평균적으로 저 같은 똥손은 한 트럭 혹은 두 트럭 정도는 써야 한 캐릭을 가져옵니다. 사실 그 정도의 가치를 가진 캐릭인가를 알아볼 수 있는 건 내 돈 내고 내가 테스트하긴 힘드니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유튜버들이라든가 스트리머들의 또 플레이를 보고 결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경원이 없기 때문에 경원을 직접 보여드리지 못하고 경원에 대한 모든 정보가 있는, 자, 이 사이트를 통해서 <laughs> 알려드릴 겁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경원에 대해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요. 경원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그 성능이 정말 엄청 좋게 나왔습니다. 그냥 좋은 캐릭입니다. 뭐 다른 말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좋은 캐릭이고 현재로서는 OP 캐릭 맞습니다. 자, 일단 경원이 어떻게 나왔느냐. 오늘 하루 저도 제가 경원이 없기 때문에 경원을 뽑은 다른 분의 계정을 가지고 제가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 친구 육성이 한 60레벨 정도 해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뽑으면 바로 따라갈 수 있는 지금 우리와 평균적인 수준입니다. 유물 세팅이 안 돼 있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자에서 얻는 건어 세트 정도 입고 있었고 번개 세트도 안 입었습니다. 그리고 뭐 장신구 같은 경우에도 그냥 봉인 정거장, 살소토도 없어요. 자, 이제 그 정도로 그냥 뽑자마자 쓰는 명함 경원, 명함 광추 상태로 이제 테스트를 해봤고요. 써봤을 때 많이 놀랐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까지 캐릭터의 성능을 만들어낼 수 있구나라는 것에서 놀랐고, 그리고 이 캐릭이 갖고 있는 메커니즘, 그리고 이 캐릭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플레이어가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제 무지성으로 그냥 자동 사냥을 박는 게 아니고 어떻게 파티를 만들어가야 되는지 이 게임사가, HoYoverse가 저희한테 이제 신호를 준 것 같아요. 우리 게임 단순한 게임 아니야. 왜냐면은 이제 스타레일 같은 경우에는 원신하고 비교했을 때 많이 라이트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뭐 분석하거나 뭐 속성에 대해서 계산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원신은 사실 상당히 복잡하거든요. 처음 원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거기 나와 있는 그 속성끼리의 원소끼리의 상호작용 이런 것들 다 공부해야 됩니다. 뭐가 뭐 증폭 반응, 격변 반응, 뭐 처음 들어서 이게 무슨 고등학교 화학 시간 같은 과학 시간에 배울 것 같은 그런 얘기들을 이제 듣고 앉아 있어야 되는데 스타레일은 그런 게 없죠. 정말 단순하고 직관적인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제 묘요에서 신호를 준 겁니다. 우리 게임도 생각해야 된다. 왜냐하면 사람이 생각할수록 이런 턴제 게임은 또 뇌지컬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이제 소스를 주면 우리가 더 할 게 많아지고 더 생각할 게 많아지고 공부할 게 많아지죠. 즐길 거리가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당히 캐릭터를 재미있게 잘 뽑았다. 우리가 실제로 캐릭터를 나와서 플레이 해보기 전에 이 사이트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정보에서 그냥 글로 확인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해봤을 때 그것이 더 많이 느낄 수 있었다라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경원 리뷰를 할 때 이런 부분도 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컨셉 자체는 어떻게 나왔느냐. 제가 봤을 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검사. 정말 잘 뽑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검사의 컨셉을 갖고 있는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게임에서 정말 국밥으로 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포지션이 뭐냐? 강인도 카운터의 역할입니다. 근데 이 친구가 그걸 가지고 나왔어요. 나는 그래서 이 캐릭터를 쓰면서 느낀 것이, 분석하면서 느낀 것이, 아, 이렇게 캐릭터를 내버리면 어떡하냐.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있다, 캐릭이. 자, 광역딜도 할 수 있는 지식으로서의 기본 성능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이후에 말씀드릴 단일 딜러의 포텐셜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저를 찾아오시기 전에 다른 많은 영상들이라든가 다른 분들 공략 혹은 가이드, 리뷰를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개체가 한 개가 남았을 때, 하나의 개체가 남았을 때의 단일 딜이 수렵 딜러와 거의 동등하다고 느낄 정도로 딜이 잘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성능은 그냥 OP로 표현하기조차도 진짜 민망할 정도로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수렵에 버금가는 단일 딜과, 물론 조건부가 이제 개체가 하나 남아야 된다고 하는 거지만 보스 라운드에서는 보통 이제 보스 개체 하나만 남는 게 많기 때문에 그 수렵에 버금가는 단일 딜과 이 광역 딜이 일반 지식이 아니고요. 이 친구는 그 대현자급입니다. 그냥 뭐 간달프, 덤블도어 이런 느낌이에요.
지식 쪽에서 얘랑 상종할 수 있는 친구가 없습니다. 그냥 천룡인입니다. 그냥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 엄청난 퍼포먼스를 가진 친구고 그냥 GOAT입니다. GOAT. 그리고 심지어 이 친구가 왜 제가 이렇게까지 칭송을 하냐면 행적을 보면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 행적을 보면 정말 사기적인 행적인데요. 보시면 치명타 확률이 기본적으로 4개가 있습니다. 물론 레벨을 많이 올려야 되지만 돌파를 많이 해야 되지만 결국 우리는 거기까지 갈 거거든요. 결국 우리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갈 건데 그 가는 길에 치명타 확률 2.7% 그리고 4%, 5.3% 요것만 더해도 패시브로 올라가는 치명타 확률이 12%입니다. 그런데 장군 파견이라는 행적을 뚫게 되면 나중에 뚫을 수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뚫을 수 있는데 이걸 뚫게 되면 전투 스킬 발동 후 치명타 확률이 10% 증가. 사실 전투 스킬을 이 친구가 몰았어야 돼요. 어차피 뭐 이 이후에 말씀드리겠지만 경원이란 캐릭 자체가 스킬 서순이라든가 사용 방법이 전투 스킬과 필살기를 계속 써줘야 되는 캐릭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상시 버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무슨 얘기냐? 기본적으로 치명타 확률 22%를 확보할 수 있는 캐릭이에요. 그냥 깡통 자체가 아무것도 세팅이 안 돼 있어도 기본 캐릭 자체가 치명타 확률 22%를 먹고 들어가는 캐릭입니다. 원신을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HoYoverse 게임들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치명타 확률을 보통 우리가 50%를 딱 맞추진 않습니다. 세팅을 할 때 보통 60, 높으면 70 정도 맞추죠. 거기에 따라서 치명타 피해를 맞춰주고요. 1대2 비율을 보통 황금 비율로 보면서 맞추는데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유물에서 땡겨오는 치명타 확률을 기본적으로 50%만 땡겨와도 패시브로 12%, 그리고 스킬 사용 후 10%, 도합 70%의 치명타 확률을 그냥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치명타 확률을 유물에서 50%를 땡겨오면 나머지 다른 캐릭터들은 치명타 확률을 60%, 70%를 만들기 위해서 광추에서 땡겨오고 유물에서 땡겨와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해도 된다는 거는 그만한 스탯을 속도나 혹은 다른 스탯으로 옮길 수 있다는 겁니다. 공격력이나 뭐 이런 쪽으로, 혹은 격파를 더 잘하기 위해서는 격파 쪽을 또 가져올 수도 있겠죠. 본인의 선택입니다. 자, 그러면 치명타 확률만 놓냐? 여기 보시면 격파해서 치명타 피해 버프도 가지고 있어요. 광추도 이 친구의 전용 광추를 보게 되면 동뜨기 전에도 치명타 피해가 기본 36% 붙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를 기본적으로 보장해준다. 물론 전용 광추를 써야 하지만 이 두 가지가 만났을 때 이 친구가 왜 GOAT가 되느냐? 지금 말씀드린 기본적인 행적과 전용 광추에서 가져올 수 있는 포텐셜이 기본적으로 높습니다. 즉 세팅하기가 좋다. 세팅하기 좋다는 말이 뭐다? 우리의 개척력을 좀 더 아낄 수 있고 개척력을 다른 캐릭터보다 조금 더 적게 혹은 동등한 개척력을 썼을 때 더 좋은 세팅, 더 다양한 세팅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일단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장점입니다. 자, 지금 제가 경원을 엄청나게 칭송하고 있죠. 아직 조금만 더 칭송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왜냐면 좋은 건 맞으니까. 좋은 건 맞으니까 좋은 건 좋다고 해야죠. 그쵸? 그게 리뷰 아니겠습니까? 나쁜 건 나쁘다고 말하고 좋은 건 좋다고 말해야 되니까요.
자, 조금만 더 말씀을 드려보면은 경원이라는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이제 포텐셜이 어느 정도냐면 거의 원신으로 자꾸 제가 비교해서 죄송한데 제가 원신을 하고 있으니까 처음에 리월, 신, 원래 신 캐릭터가 나오면은 그때마다 파워 인플레가 한 번씩 있거든요. 그런 신급 캐릭터가 나왔을 때 파워 인플레를 느끼게 하는 캐릭입니다. 자, 우리가 리월에서 종려가 나왔을 때 그 엄청난 쉴드로 난이도가 확 내려갔잖아요. 그리고 이나즈마에서 라이덴 쇼군이 나왔을 때 그 엄청난 파괴력으로 파워 인플레가 또 한 번 왔습니다. 경원이 좀 그런 느낌입니다. 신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신으로 나온 캐릭은 아니겠지만 원신으로 치자면 지금 그 정도의 인플레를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그만한 퍼포먼스 보여줄 수 있는 캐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가 이제 제가 느끼는 이 경원이라는 캐릭터의 일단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